지속 가능한 환경복지를 구현하고 환경의 새로운 가치 창출을 목표로 하는 2014년도 환경부 업무 계획을 보고하겠습니다. 환경부는 19일 국토교통부, 해양수산부와 함께 정부 세종청사에서 2014년도 업무계획을 보고했습니다. 보고 내용 중에 첫 번째는 쾌적한 생활 환경으로 국민 생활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최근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증가로 국민 우려가 높은 상황에서 국민 건강을 보호하는 적극적 미세먼지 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우선 환경부, 기상청과 함께 대기질 합동예보를 2월부터 시행하여 국민들에게 빠르고 정확한 대기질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체에 더 위험한 것으로 알려진 초미세먼지 PM2.5도 5월부터 시범 예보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맑은 공기로 건강한 100세 시대 달성을 위해서 대기질 개선을 역점 추진합니다. 미세먼지의 경우 지난해 45 마이크로그램 per cubic meter 수준에서 금년에 40 수준으로 2017년에는 37 수준으로 개선할 것입니다. 또 위해성이 큰 초미세먼지 PM2.5도 지난해 28 수준에서 금년 27, 2017년 25 수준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수도권 대기오염 총량제를 현재 312개 업소에서 414개 사업장으로 확대할 것입니다. 또한 올해 1월부터 경유차에 대해서 선진국 수준의 배출오염 기준을 적용해서 2017년까지 총 21만 톤의 대기오염물질을 줄이겠습니다. 전기차 보급을 위해서 구매 시 1,500만 원의 국고보조금과 최대 420만 원의 세제 혜택을 지원해서 전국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중국발 미세먼지 유입을 줄이기 위해 한중일 대기 분야 정책대화 등 동북아 환경협력도 확대할 것입니다. 독성 녹조 등 먹는 물 안전대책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환경부, 키스트, 수자원공사, 농어촌공사, 생명과학연구원 등 범부처 녹조 연구개발 협의체를 구성해서 녹조 발생 메커니즘, 또 녹조 모니터링, 정수장의 녹조 관리까지 녹조에 관한 전과정 연구를 추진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녹조 영향을 받는 지방 정수장 6개소에 고도 정수시설을 설치하고 급수관망을 진단하고 개량하는 사업을 하겠습니다.
수돗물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 해소를 위해서 금년 3월부터는 물사랑 홈페이지에 신청하시면 수도꼭지 무료 수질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수돗물 안심 확인제를 전국적으로 확대해서 시행하게 됩니다. 또한 주민이 직접 저수조, 수도 배관 점검에 참여하고 그 결과를 확인하는 수돗물 사랑마을도 지난해 10개 아파트 단지에서 금년에는 전국 50개 마을로 확대해서 안전성을 주민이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해서 수돗물에 대한 오해와 불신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유해 화학물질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유해 화학물질로부터 국민을 지키기 위해 안전관리 체계를 공고히 하고 기업 지원 대책도 병행할 것입니다. 화학물질 등록 및 평가 등에 관한 법률, 소위 화평법, 화학물질관리법의 하위 법령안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기업 등 이해관계자와 협력, 소통해서 화학물질은 엄격히 관리하면서도 기업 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환으로 연구개발용 화학물질의 등록을 면제하고 연간 1톤 미만의 소량 신규 화학물질은 간이 등록하도록 하는 등 위험 등급에 따라서 차등화 관리함으로써 기업 부담을 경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산업계 지원단을 발족해서 800여 개 사업장에 무상 화학 안전진단을 제공하고 노후 시설의 개선 자금을 고용부와 함께 2016억 원 상당을 지원해서 산업계의 제도 이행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금년 1월까지 설치 완료된 6개 산단의 합동방재센터가 조기에 정착되도록 하는 한편 화학사고 표준 매뉴얼 개정, 환경 측정 분석 차량 배치 등 화학사고 대응 역량을 확충함으로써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탈취제, 방향제 등 생활화학 제품 8종에 대해서 유해화학물질 표시 기준과 안전기준 등을 마련해서 제2, 제3의 가습기 살균제 같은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또 환경 오염 사고 발생 시 피해 구제의 어려움, 사고기업의 도산 위험, 국민 세금 투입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환경오염 피해 구제법을 제정해서 원인자 부담 원칙에 따라 억울한 피해자가 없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 내용으로는 피해 국민이 신속하게 피해 구제를 받도록 하고 사고기업의 위험 분산, 국가 입장에서는 환경 안전망을 구축하는 이런 일석삼조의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러한 제도들은 미국, 일본, 유럽 등은 이미 오래전에 입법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제도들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동식물이 건강한 생태계를 조성하겠습니다. 멸종위기 야생 동식물을 복원하고 생태관광을 활성화하여 건강한 생태계 조성과 함께 현명한 이용을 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년에 저어새, 검은머리 갈매기 등 7종의 멸종위기종을 복원하도록 하고 뉴트리아 등 생태계 교란종의 집중 퇴치를 해서 건강한 생태계를 보존할 생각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에 생물안전실험실을 설치하고 또 야생동물 질병관리 역량을 확충해서 고병원성 AI 등 야생동물 질병의 상시 예찰, 역학조사 등 전주기 관리를 자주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국립공원 명품마을 확대, 생태관광 잠재력 우수지역 지원 등으로 생태관광을 적극 활성화해서 우수한 생태계를 잘 보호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네 번째, 자원의 순환성을 높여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환경부는 자원, 에너지가 선순환되는 자원순환 사회를 앞당기기 위해 미처리 폐기물의 매립 제로화를 추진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자원순환 목표관리제, 매립 소각부담금제, 이러한 제도들을 담은 자원순환 사회 전환 촉진법을 금년 중으로 제정할 것입니다. 아울러 국민들이 편리하게 재활용에 참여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 신청하면 냉장고, TV 등 대형 가전제품을 무상 방문 수거하는 그런 제도들을 지난해 6개 시도에서 시행해서 주민 99.6%로부터 호응을 받았는데 이를 금년에 전국으로 확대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전국에서 폐가전제품 33만 대가 수거되고 재활용되는 한편 폐기물 배출 수수료 300억 원이 절약될 것입니다. 그간 주민 기피시설로 여겨졌던 매립장, 소각장, 오염물질 처리시설을 친환경 에너지시설로 전환하고 문화, 관광자원과 연계해서 마을 공동의 수익을 창출하는 친환경 에너지타운을 시범적으로 추진할 것입니다. 환경부와 환경공단, 지자체 등과 함께 추진단을 만들어서 시범사업 설계와 진행을 관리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 사례를 만들어서 2015년부터 확산해 나갈 것입니다. 다섯 번째, 환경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신산업, 신시장을 창출하겠습니다. 기후변화 등 환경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국가 경쟁력을 강화하고 신산업, 신시장을 창출토록 할 것입니다.
에너지 다소비형인 산업구조, 소비 패턴의 개선을 유도하고 비용 효과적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배출권 거래제, 저탄소차 협력금 제도가 2015년부터 시행됩니다. 환경부는 산업계와 상설협의체를 구성해서 새로운 제도를 차질 없이 설계하고 준비해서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산업계 8명, 경제단체 3명, 환경부 4명 등 상설협의체를 구성하고 그 아래에 철강, 시멘트, 정유, 발전 등 4개 분과 협의체를 운영할 것입니다. 또한 새롭게 창출되는 탄소 금융시장과 배출권 거래 컨설팅 등 신산업 육성을 위해서 기술 개발과 기술 육성에서 기술 개발 및 성장 기반을 조성하고 녹색기후기금, GCF 등과 연계해서 온실가스 감축 해외 시장도 선점해 나갈 것입니다. 지구온난화 효과가 큰 메탄, 불화가스 등 CO2 외의 온실가스 감축 기술을 개발해서 2020년까지 장비 국산화율을 50% 수준으로 높이고 이들 온실가스 배출량 감축도 2천만 톤에 이르도록 이렇게 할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급증하는 이상기후에 대비해서 날씨경영 저변을 확대하고 기상산업 해외 진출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환경 분야 투자가 국제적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환경산업의 해외 진출을 확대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육성정책도 추진합니다. 창업부터 수출까지 단계별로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고 수출형 중소 환경기업을 100개 2018년까지 육성하도록 하는 한편 2017년까지 환경산업 수출액 10조 원을 이루어서 세계 환경시장의 1%를 우리 시장화할 계획입니다. 물산업진흥시설, 실증화 단지, 물기업 집적단지 등 물관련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집중 유치해 물산업 랜드마크가 되는 물산업 클러스터도 올해부터 대구에서 조성 추진합니다. 이 물산업 클러스터를 잘 활용하면 물산업 전주기 지원으로 전문 물기업을 효과적으로 육성할 수 있고 대내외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물산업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사례들은 이스라엘, 싱가포르 등 여러 나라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환경규제를 개혁하여 역동적인 창조경제를 견인하겠습니다. 국민안전, 환경안전을 위해 규제는 철저히 지키되 국민이 지키기 어려운 규제는 수요자의 눈높이에서 원점부터 재검토할 것입니다. 그간 수출이 폐수 처리 기술은 획기적으로 향상되었으나 8, 90년대에 도입된 상수원 관리제도의 경직된 적용으로 입지 규제에 대한 불만이 가중되어 온 점을 감안해서 환경안전 확보를 전제로 배출시설의 입지 규제를 개선해서 기업 투자 활성화, 환경보전 효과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아울러 그간 현장 지도 점검 결과를 반영해서 먹는 물보다 강한 원폐수 유해물질 배출시설의 입지 제한 기준 등 비현실적이고 과학성이 떨어지는 그런 제도들을 합리적 현실로 개선할 계획입니다. 그 밖에 폐기물의 재활용 방법, 기술 등에 있어 제한되게 허용되는 그런 포지티브 방식에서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해서 기업의 신규 진입과 투자를 촉진하고 규제 일몰제를 확대해서 적정 수준 내로 환경규제를 관리해 나갈 것입니다. 이러한 규제개혁 노력을 상시와 체계화하기 위해서 찾아 나서는 규제개혁 시스템을 가동하겠습니다. 환경규제 제한마당을 신설해서 손톱 및 가시 등 환경규제와 관련된 다양한 수요자들의 의견을 듣고 환경규제 옴부즈만을 지정해서 개선 방안을 만들어낼 계획입니다. 규제 개선 방안은 중요도에 따라 장관과 차관이 직접 검토하는 등 신속하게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70년대식 획일적이고 매체별로 분산 중복 허가되는 그런 제도를 경제성 있는 최상 가용기법 적용하에 통합 허가 제도로 전환할 것입니다. 그간의 허가 제도는 환경오염의 영향, 사업장 여건 등을 감안할 수 없는 시스템이어서 신기술 발전, 오염물질 발생 등의 탄력적 대응이 곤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업의 부담이 되는 등 사회적 비용이 과다하고 실제 환경보전의 한계가 있었는 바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금년 중에 환경오염시설 통합관리에 관한 법률을 제정할 계획입니다. 이 법률이 제정 시행되면 연간 3,300억 원의 경제적 효과와 5년간 6천여 개 신규 환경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되며 우수 환경기술 개발을 촉진해서 환경산업의 국제 경쟁력 제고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분야의 비정상을 정상화하겠습니다. 공공기관의 정상화 대책을 강도 높게 추진할 것입니다. 퇴직금 가산지급, 교육비 등 비합리적 복지 지출을 조정하고 고용세습을 폐지하는 한편 공무상 퇴직 순직 시 별도의 가산금을 지급해오던 것을 금지한다든지 여러 가지 기관 운영의 합리성을 제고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공공기관보다는 민간 부분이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은 과감하게 민간에 이양할 수 있도록 하고 공공성을 살린 핵심 기능 위주로 업무를 추진케 할 것입니다.
저희 환경부는 경제와 환경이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의 환경을 만들어 국민이 성과를 피부로 체감할 수 있도록 보고 내용의 이행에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